인간은 혼자의 힘으로는 살아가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크고 작은 공동체에서 함께 살아갑니다. 어느 공동체에서든 모든 사람들이 자기 기준대로 행동한다면 공동체는 유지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함께 따를 기준을 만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유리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불리한 기준이 아니라 모두에게 공평하고 다툼을 없애기에 충분하며 생명을 함께 이어갈 수 있을 만한 기준일 때 공동체의 평화와 사랑이 지속됩니다. 모세 시대 이전부터 여호수아 시대를 넘어 대대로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든 구성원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을 공동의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그것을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모여 공표하였고 함께 따르기로 마음에 새겼습니다. 밖으로 공표되어 보이는 기준과 각자가 가진 보이지 않는 마음의 기준이 일치되는 공동체, 이런 공동체 구성원들의 삶에 오늘도 축복이 선포됩니다. 여호수아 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주님, 또 한 번의 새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라고 우리를 불러 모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의를 행하고 평화를 이루며 생명을 소중히 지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각자의 삶과 우리가 속한 공동체의 삶에 분명한 기준으로 삼게 하시고 말씀대로 행하게 하소서. 우리에게 축복하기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총회를 통해 와이더블유씨에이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와이더블유씨에이에 모일 때 하나님의 말씀이 더 기억나게 하시고 우리가 함께 정한 목표와 계획과 활동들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것이 되게 하여 주소서. 모든 사람들이 와이더블유씨에이가 신앙 공동체인 것을 우리의 행동과 실천을 보고 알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